우리 빅스 멤버들, 자, 허리케인 블루에 나오신 만큼 뭔가 특별한 준비를 하신 게 있다고 합니다.
네네네. 아, 진짜요? 오, 세상에.
립싱크기도 한데 저희가 역할을 각자 전담을 마크해가지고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연주하고 옆에서.
브라보, 브라보.
좋아요. 좋아, 좋아.
잘한다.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중요해.
좋았어, 좋았어.
정말.
빅스 좋았어.
야, 진짜.
빅스 좋았어. 야!
야, 인정, 인정.
야!
정말 인정.
300만 원 어딨어? 300만 원. 야, 이 친구들 기본을 알더라고 보니까.
네.
언제 한번 같이 걸그룹 립싱크 할 때 같이 합시다. 같이 한번 합시다, 우리.
그래. 맡겼어.
<laughs> 됐어, 이제 두 명만 더 이렇게 하면 돼.
<laughs> 맞아.
물귀신이에요, 물귀신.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이제부터 심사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호응도의 순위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호응도는 오늘 녹화일 4월 8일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 엠빅티비에서 공개된 영상의 조회수, 좋아요 수를 합산한 결과예요.
네.
그러니까 네티즌 분들이 순위를 이제 매겨주신 거죠.
네. 네네.
네. 립싱크 배틀 허리케인 블루 미션곡 라운드 조회수 순위입니다.
네, 처음 만나볼 영상은요.
네. 네.
팀 한호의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입니다. 네.
오! 대파인가요?
파 색소폰.
아, 대사가 있지. 나오는구나. 아, 또 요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에이, 약간의 이거죠.
소품 개근데.
네. 뭔가 요리를 만들어서 셰프에게.
I hope life treats you kind,
오!
아, 립싱크도 하고.
and I hope you have all you dreamed of.
연기를 하면서 립싱크. 아, 설탕은 안 된다.
And I wish you joy and happiness. But above all this, I wish you love.
자, 여기가 중요하죠.
네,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머.
And I.
죽었다, 죽었다 이거구나.
다시 설탕을 뿌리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이 모양이 참 재밌어요. <laughs> 또 설탕.
아, 이 반전이 있네.
아, 저 엄지.
<laughs> 엄지양이 참 좋아했었던.
엄지양이 굉장히 좋아했죠. 예, 잘 봤습니다.
오케이.
아, 잘 봤어요. 아, 저번에도 그 슈가 할 때도 그때 막 이런 것들 그런 걸 놓치지 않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스토리가 있어서 좀 시간 가는지 모르고 봤는데 좀 뭔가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좋았던 거는 안면 근육을 굉장히 잘 쓰시더라고요. 이 모양이 굉장히 또렷하게 여기가 특히 광대 쪽이 네, 아, 저는
맞아, 네.
네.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는 입장에서는 이게 그냥 엔다 막 이런 게 처음인데 그거를 그냥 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입 모양만 표현했던 게
좀 더 고음으로 가요.
아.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아, 확실히 노래를 부르는 분이라서 그런 부분에 좀 포인트가 아쉽다.
그치.
뭐요? 오, 한복이구나.
도도해, 도도해.
어머.
오,
립싱크.
좋아, 좋아.
어머.
이분이 당연히, 에이, 설마 다른 분 나오겠지. 맞나 봐.
설마.
오, 심지어, 진지해, 진지해, 근데.
와,
치명적이야. 아, 저분 근데.
와. 뭐야.
와,
어머, 어머, 어머.
오, 이거 진짜 부른 것 같다.
우와.
야, 악기 싱크. 풀피리.
아, 귀여워.
오, 김효진 씨 느낌도 많이 나고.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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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근데 립싱크가 정말 또박또박하네.
저거 왜 저래? 어머, 어떡해.
아니, 난 저 남자분이 너무 웃겼어.
그러니까 씬 스틸러, 씬 스틸러.
아니, 그게 아니라 저분은 이렇게 뭐 이렇게 가는 춤 있잖아요. 팔로 이렇게.
네.
자기가 정말 장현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빅스 어떻게 봤어요?
네, 일단 잘 봤고요.
아니, 톤을 꼭 그렇게 잡아야 돼?
예, 심사위원처럼 예, 그 남자분의 그 도도 섹시한 표정 굉장히 잘 봤고요.
진짜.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그 트러블메이커에서 이제 춤이 나오잖아요. 춤추는 케미가 조금 아쉽지 않았나.
전 편에서 제가 봤거든요.
네네.
곡을 받으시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셔서
트러블 메이커를 하셔야 되는데 어떡하죠?
하시면서도 좀 부담이 되셔서 좀 그게 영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했었는데 보면서 그 걱정보다는 오히려 너무 재밌게 봐서
아, 밑에 또 있구나.
아, 저쪽 아래가 원래 뮤직비디오구나. 아, 뭐야?
코믹했네. 시작부터 코믹인데?
구도도 비슷해요.
이렇게 망가져 그만할래. 이제 나 안 가져. 못하겠어 뭐 같아서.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줘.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돼. 네가 한 모든 말은 안 돼. 진실을 가리고 날
아, 약간 건전하게.
진짜 각도나 이런 게 비슷해. 아, 느낌이 완전.
와, 아니 한 컷 한 컷을 다 자기.
비슷하네, 진짜.
나왔다.
머리 돌림.
어머, 어머.
왜?
약간 그 뭔가 안무가 좀 더 많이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아쉬운 게 그 처음부터 립싱크가 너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집중을 못 시킨 것 같아요. 애매하게 끝나가지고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더 보고 싶었어, 사실.
그러니까요.
네.
다음 영상 전 개인적으로 좀 많이 <laughs> 기대가 되는 그런 팀인데요.
오, 강렬하다, 시작이.
이모.
어머. 오!
와우.
강렬해, 강렬해.
어머 어머. 네. 저기 어디예요?
어디 기찻길인데?
와우.
아우, 치명적이다.
야! 방금 세수대가 본 것 같은데?
할머니 피해 가셨어. 할머니 피해 가셨어. 어떡해.
어떡해. 할머니 놀랐어. 저
어디야?
아, 찾아가고 있는 중이네요.
저거 실제 상황이야. 저거 실제 상황이야, 저거. 아니, 공중전화가 아직 있어요?
그럼요. 너 어디야 도대체 진짜? 저기 또 논인가? 논? 공사장이고.
오.
이거 죽인다 이거.
아, 진짜 웃기다.
버스를 놓쳤어. 의상 가방 다 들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저 아저씨 황당해. 아저씨 황당하셔.
손목 잡았어.
아니, 직업이 뭐예요? 네?
스모그 효과, 스모그 효과.
이뻐 보여, 심지어.
집밥집 앞에서 스모그 효과를.
야.
이 노래를 원했었나요, 예림 씨가?
예, 제가 원래 이 노래를 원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지 뭐. 그럼 그 어르신들하고 등장인물들은 다?
제가 지나가다가 할아버지 한 번만 찍어주세요 하고 특히 트럭 위에서는 그냥 제가 무작정 올라가서.
그러니까 아저씨가 정말 당황해하시고.
네, 아저씨가 정말 아깝게 놓친 장면이 있는데 약국에서 그 어머니가 나오셔가지고 왜 우리 남편 갔다가 그러냐고 욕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쩔 줄 모르시던데.
너무 잘하셔서 감정 표현이나 이렇게 느낌이나 악기가 바뀔 때 그 포인트를 굉장히 뭔가 느낌만 잘 살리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몸도 잘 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포인트 때 이렇게 다리 찢어서 이렇게 계단에 올렸을 때 정말 네, 깜짝 놀랐습니다.
에스컬레이터였죠, 에스컬레이터.
굉장히 매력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됐죠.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성의가 있었어요. 뭐 장소도 계속 옮겨가시고 나름 컨셉도 다 다르게 하시고 이윤석 씨 말대로 뭔가 새로운 것도 시도하셨고 저 정말 재밌게 잘 봤어요.
네.
아!
이거 이상한데 손이?
저거지.
우리 그냥 다 접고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잔 할까? 추억은 가슴에 묻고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뭐가 떴어요? 오, 이 장면.
모르는 분이에요.
이병헌. 모르는 사람이라고?
네, 남다시.
굉장히 폭력적인 거.
어둠의 시절을.
나쁜 사람들.
깜짝이야.
이걸로도 화가 나가지고.
예쁜 여자가 나타난 거예요. 마음에 드는.
짜임새 있는 스토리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영화로 생각하면 정말 괜찮았는데 근데 또 이건 어떻게 보면 립싱크 비디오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좀 어긋나서 다른 길로 가지 않았나 해서.
아쉬움, 약간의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트렌디한 거를 되게 잘 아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팝이라는 장르 자체가 어쨌든 뭔가 그런 딕션이나 그런 게 사실 뭔가 낯설 수도 있어서.
자, 그럼 이제 1등을 어쩔 수 없죠.
미안하다.
한 명밖에 뽑을 수가 없는데.
드디어 립싱크 배틀 허리케인 블루의 최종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네.
아, 힘들었어요.
네, 과연 립싱크의 제왕은 어느 분이 차지하실지 지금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사가 쉽지 않았어요, 저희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네. 최종 결승에 진출할 우승 후보는 바로
첫 번째
트러블메이커의 이승하 씨!
오늘 밤에 김예림 씨!
트러블메이커를 립싱크한 이승하 씨일지 오늘 밤에 김예림 씨일지
네.
네.
김지수 씨가 발표해 주세요.
립싱크 배틀 허리케인 블루 최종 우승자를 지금부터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에 김예림 씨! 김예림 씨!
이렇게 립싱크의 제왕이 탄생했습니다. 우리 빅스분들도 오늘 특별 심사위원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일단 이렇게 허리케인 블루에 나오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저는 굉장히 끼가 많은 분들과 함께해서 재밌게 잘 진행된 것 같아서 너무 좋게 보냈고요. 좀 많이 배웠습니다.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네네.
그리고 또 저희도 이 에너지를 힘입어서 컴백해서 열심히 활동하는 빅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세 분 너무 감사하고요.
대한민국 모두가 립싱크의 제왕이 되는 그날까지 허리케인 블루!
립싱크 배틀
축하합니다.